Vocal percussion on a whole nother level, coming from my mind.
네, 여러분들 지금 라이브를 끝내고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네, 업데이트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기 위해서죠. 그럼 바로 가볼까요? 네, 코드는 히어로 이거고요. 보상은 오백 잼입니다. 새로 나온 신규 유닛은 소닉, 타츠마키, 제노스, 메탈라이트, 실버팽 이렇게 다섯 가지 유닛이 배너에서 나오고요. 시크릿 유닛 보로스도 있는데요. 보로스는 어떻게 얻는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신규 스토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무한 모드도 당연히 있고요. 레전드 스테이지는 없습니다. 던전은 기존과 다르지 않게 똑같이 유지가 돼 있어요. 예, 던전 하나 새로 나와라. 자, 그리고 원래 마케마가 있던 자리에 실버팽이 있고요. 왼쪽에 accept quest 누르시면 퀘스트를 받게 됩니다. 요번 유닛들 각성템 일곱 개를 주고요. 총 서른다섯 개가 있어야지 각성할 수가 있어요. 예. <laughs> 마케마는 여기 무한캐슬 옆에 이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체인소 애들은 그냥 그대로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신규 무한모드를 돌다 보면은 이렇게 포탈을 주는데요. 이 포탈을 깨면 각성템을 랜덤으로 줍니다. 저는 두 개, 세 개 먹어봤으니까 뭐 그 정도가 나오겠죠. 그리고 포탈을 돌다 보면 또 시크릿 포탈이 나오는데요. 예, 포탈이 없을 줄 알았는데 계속 포탈이 나와. 그 포탈에서 보로스가 나옵니다. 이제 무한 모드를 계속 돌아서 포탈을 모은 다음에 거기서 각성템 재료도 얻고 시크릿 포탈을 얻어서 보로스를 얻어야 된다는 거죠. 포탈은 사라지지 않아. 다음 업데이트에도 나올 것 같아. 무서워. <laughs> 그리고 여기 토너먼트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가보시면 하루에 한 번씩 바뀌고요. 여기 이렇게 보상이 있습니다. 보상 보시면은 뭐 꽤 나쁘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꼭 한번 도전해 보세요. 이렇게 요번 업데이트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은 날것 그대로의 라이브를 한번 봐주시면, 네 시간이긴 하지만 돌리면서 보셔도, 여러분들 모두 보로스 얻길 바라면서요. 전 다음에 또 올게요. 빠잉.